정부 지원사업 11개 선정된 흥소장만의 목차 구성법과 발표 노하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프레젠테이션의 사실은 원래 본질 원형은요, 연설이죠, 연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거나. 연설의 최고봉은 누구죠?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수사학에서 에토스, 파토스, 로고스 세 개를 얘기했는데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핵심만 다시 말씀드리면, 에토스는요, 그냥 제 임의로 쉽게 말씀드릴게요. 에토스는 어떤 느낌이에요. 어떤 느낌적인 느낌. 목소리의 톤, 눈빛, 이 사람의 어떤 열정. 물론 여기에는 외모, 목소리 뭐 이런 요소가 들어갑니다. 근데 태도, 어떤 아우라 이런 게 이제 에토스고요. 두 번째 파토스는 유머에 소구하거나 감정에 소구하거나 약간 이런 쪽이고요. 로고스가 이제 logical 하냐 이런 겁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신기하게도 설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에토스가 60%래요. 60%, 30%, 10%. 대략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왜 에토스, 파토스, 로고스를 얘기하냐면요. 요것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제가 뭐 맥킨지나 이런 데서도 비슷한 걸 쓰는데 저는 여기에 제가 좀 이런 걸 넣었어요. 인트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표님의 신념이 느껴지게, 대표님의 어떤 포부가 느껴지게, 베트남에서 우선 베트남의 blank가 되겠습니다. 혹은 위드공감은 공감의 힘을 믿습니다. 뭐 운전하는 즐거움을 주겠다. 뭐 수면 경험을 최고의 수면을 제공하겠다. 인트로는 그런 겁니다. 근데 이때 에토스와 파토스가 같이 좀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데 그 근거로 A, B, C 3의 법칙. 이때는 로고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A, B, C 아니면 1, 2, 3니까 1-1, 1-1, 1-3, 1-2-1, 2-2, 2-3, 3-1, 2, 3 이렇게 3x3 구조를 가져가는 게 사실은 좋습니다. 그리고 또 에토스와 파토스를 넣으면서 outro는 동일하게. 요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이렇게 그 3x3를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챕터 3 브랜딩 파트에서 기억나시죠? 그 골든 서클, 제가 사이먼 사이넥 유튜브 베스트 강의라고 되어 있는데 골든 서클 치시고 이걸 꼭 한번 보십시오. 이걸 보시면요, 발표하시는데 150% 도움이 됩니다. 구성하시는데도, 아니 브랜딩 하시는데 도움이 됩니다. 제가 브랜딩 파트에서 매우 강조했었습니다.
만약에 기억 안 나신다면 다시 브랜딩 파트 가서 한번 보십시오. 비싸게 주시고 비용 많이 내셨으니까 한 두세 번 보셔야죠. 이 강의. 그래서 why, how, what. 그래서 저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에토스, 파토스, 그다음에 로고스, 다시 에토스, 파토스, 3x3 구조, 요 구조와 그 golden circle, why, how, what을 싹 mix해서 좀 심플한 그런 목차를 만들고 있고, 그거 한번 꼭 한번 참고해서 저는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golden circle 활용한 건요. 보시죠? Intro, outro. Why, how, what. Why, 왜 동남아인가? 왜 베트남인가? 왜 위드공감인가? How, 어떤 제품을 어떤 뉴미디어 콘텐츠로 어떻게 할 것인가? What, 무엇이 필요한가? 앞으로 장기적으로는. 이런 목차를 만들었습니다. 데이터진흥원 이게 7천만 원 정도 받은 건데 intro, outro 있습니다. Why, 기술 개방의 필요성, 개요, 차별성. 이거는 이쪽 여기서 이런 걸 꼭 넣어달라고, 넣으라고 목차가 나와서 제가 이걸 여기다 넣었어요. 그 다음에 how, 준비 현황, 기술 개발 목표, 내용, 이것도 그냥 여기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what은 사업화 계획, 제품화, 국내외 진출 계획, 고용 창출 계획 넣었습니다. 이게 아다리가 딱딱 맞지 않더라도 그래도 3x3, 3x3의 그 why, how, what으로 제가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이거 한번 제가 보시고 참고해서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어진 목차를 활용할 때도 이렇게 했어요. Why, how, what만 안 썼지 intro, outro 1, 2, 3이고 1-1은 시장 현황, 문제점 기회요소, 지원사업 필요성. 이거는 여기서 목차를 아예 이렇게 꼭 해달라고 가이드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했겠죠. 그 다음에 제품 서비스 융합 소개, 반함 소개, 현황, 사업 수행 목표, 계획, 기대 효과, 정량 정성적인 목표, 성공 가능성 계획, 마케팅 홍보 계획, 기대 효과. 그래서 다 넣었습니다. 경기 테크노파크에서 했던 거고, 이건 이제 제품 개발비 지원 받는 거고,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많이 찾아보시면 많이 있습니다. Intro, outro 있고요. 1, 2, 3, 1- 이건 이제 3x3가 안 나와가지고 제가 1, 2, 1, 2, 1, 2, 3 한 거네요. 특장점, 전략, 수행 계획 이렇습니다.
요게 꼭 정답은 아니니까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intro, outro, 에토스, 파토스, 그 다음에 로고스, 1, 2, 3, 3의 법칙, 그 다음에 3x3, 3x3가 굳이 안 되면 여긴 3개, 하나, 2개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할 수 있고요. 요거는 이제 K-스타트업 그 본선 갔던 자료인데 조금 시간이 돼가지고 이것도 떨어진 거라서 이게 되게 어렵거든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한 건 이런 겁니다. 이런 식의 4개의 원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풀 수도 있고, 이건 제가 기획흥신소라는 책에서 아주 자세하게 얘기했는데 발표 자료로 쓸 때 나쁘지 않습니다. 상황, 문제, 해결, 효과. 상황, 문제, 해결, 효과. 그래서 상황, 우측에 내비게이터를 다는 거죠. 내비게이터 뭐냐면 내가 지금 어디쯤에 와 있다. 상황, 문제, 그럼 두 번째 원으로. 문제 두 번째 원으로. 세 번째 원으로, 세 번째 원으로, 세 번째 원으로. 이렇게 해서 한눈에 이걸 좀 볼 수 있게 할 때는 상황, 문제, 해결, 기대효과, 효과 요 네 가지 원을 처음에 보여주고 오른쪽 위에 놓고서 하나씩 옮겨가면서 하는 방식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발표 목차나 이 구성을 하는 거는요, 뭐 이렇게 요 점은 확실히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릴 때 5분 발표는요, intro, outro 한 장씩 동일한 거. 아까 그 대표님의 신념 혹은 포부 혹은 브랜드의 한 브랜드 belief가 느껴지는 한 문장 가고요. 키 메시지까지 넣기 힘들면 3x3 가고요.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이게 반복을 해줘야 돼요. 왜? 심사위원들은 20개 팀, 30개 팀을 5분씩 봐요. 대표님이 심사위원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분의 집중도나 이런 총명함을 떠나서 멍해진다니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분을 주셨는데 4분 30초 안에 끝내겠습니다. 웃으면서, 너무 막 <laughs> 웃으면서. 저는 이렇게도 합니다. 앞선 발표 들으시나 많이 피곤하실 줄 알기에 피곤하실 것 같아서요. 피곤하실 것 같아서 5분 주셨는데 4분 30초 안에 끝내겠습니다. 실제로 4분 30초 안에 연습하고 가세요. 네. 그리고 물론 4분 30초 안에 끝내겠습니다 해놓고서 5분 채웠다고 뭐라고 안 합니다. 자, 그렇게 그 rappor라고 하죠. 그 인류학에서 말하는 rapport, rapport, rappor라고도 하고 rappor라고도 하죠. 그래서 유대관계가 형성이 돼요. 그 다음에는 인트로로 힘있게 with 공감은 네모의 힘을 믿습니다. 네모를 믿습니다. 다음 장 넘어가니까 with 공감은 공감의 힘을 믿습니다. 이런 거 했습니다. with 공감은 함께의 힘을 믿습니다. 청년 일자리 이런 거 우수기업 됐습니다. 이런 거 했습니다. 그 다음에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why, 두 번째 how, 세 번째 what, shock. 이렇게 하는 구조입니다. 이거 뭐 이렇게 따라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따라하십시오. 괜찮습니다. 이게 안 하시는 것보다 저는 하는 게 훨씬 좋다고 보고요. 저는 그 서류만 잘 통과하시면 발표 쪽에서는 제가 지금 뒤에까지 말씀드릴 걸 쭉 보시면서 여러 번 보시면서 이 강의를 씹어 드십시오. 씹어 먹고 그 다음에 만약에 발표가 굉장히 중요하시거나 상황이 그러시면 그 찍은 영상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거기에 아예 코칭하는 그런 옵션이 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목차 구성에 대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보시죠.